감자, 숨겨진 슈퍼푸드의 힘 일부 만성염증과의 이별. 아침에 눈을 뜨면 온몸이 뻐근하고 다리가 무겁거나 밤에 뒤척이며 잠을 이루지 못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? 이러한 불편함의 대부분은 바로 만성염증에서 비롯됩니다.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어르신의 70% 이상이 염증으로 인한 통증이나 피로를 겪고 있을 정도로 만성염증은 우리 건강을 조용히 망가뜨리는 숨은 주범입니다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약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부엌에 있는 평범한 재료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50년 의사로서 2만 명이 넘는 환자분들을 만나며 약이 아닌 자연의 힘으로 건강을 되찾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저는 감자의 놀라운 힘을 발견했습니다. 여러분이 흔히 생각하는 따뜻한 감자탕이나 바삭한 감자튀김 외에도 이 평범한 감자가 사실은 숨겨진 약재라는 것을 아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감자는 땅속의 과일이라 불릴 정도로 비타민C가 매우 풍부하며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식물성 스테로이드 성분과 칼륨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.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도 감자의 비타민C와 칼륨이 체내 염증을 줄이고 산성 환경을 알칼리화하여 건강을 되찾는 데 큰 역할을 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 그 비법의 핵심은 바로 감자 우린물입니다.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먼저 중간 크기의 감자 23개를 껍질째 깨끗이 씻어주세요. 껍질에 영양소가 많으므로 벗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 감자들을 얇게 썰어 1L의 물이 담긴 유리병이나 주전자에 넣습니다. 이 상태로 8시간에서 길게는 12시간, 즉 밤새 우려내기만 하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더 좋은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 공복 상태에서 20만 300ml를 천천히 마시면 감자의 소중한 성분들이 물에 녹아들어 우리 몸이 쉽게 흡수할 수 있게 됩니다. 이 과정에서 염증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줄이고 신장과 방광에 쌓인 독소를 배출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제 환자 중 무릎이 욱신거리고 밤마다 잠을 설쳐 피곤에 지쳐있던 76세 할머니도 이 간단한 비법을 추천해드린 지 단 2주 만에 통증이 호전되고 얼굴에 웃음이 돌아왔습니다. 지금은 손주들과 공원에서 뛰놀며 심지어 합창단 활동까지 즐기고 계세요. 감자 우린 물은 돈 한 푼 들지 않고 누구나 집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3일만 꾸준히 실천해보시면 몸이 가벼워지고 아침이 상쾌해지는 놀라운 변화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염증 없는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, 오늘 밤 감자 2개를 썰어 물에 담가 놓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. 다음 영상에서는 이 감자 우린 물의 더욱 강력한 효능들을 공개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여러분 건강하세요. 화이팅!